안녕하세요. 주간북아현뉴타운 칠월 첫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재건축 조합원 이 년 의무거주 방안이 백지화됐다는 기사가 떠서 이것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올 구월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개정안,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조합원 지위 양도도 이제 이때 개정안에 포함이 되는데, 어, 그 개정안에서 이제 조합원 의무거주 내용은 이제 빼기로 했다고 이제 국회 교통위원회에서 이제 결-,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재건축 조합원 실거주 의무는 작년 육일칠 대책의 핵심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어, 내용이었지만 이제 법 통과가 이제 지연이 되다 이제 법안에서 빠지게 됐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은 뭐냐면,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조합원이 아파트를 분양받으려면 해당 단지에서 이 년 이상 실거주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서울 강남권의 오래된 재건축 단지는 집이 낡고 협소해서 어, 집주인 대부분 이제 외지에서 살면서 전월세 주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제 저 실제로 조합원 이 년 거주 의무를 부여한다는 것은 사실상 재건축 사업의 중단으로 인식이 됐었고, 예, 더 중요한 거는 갑자기 집주인이 조합원 분양권을 얻기 위해서 재건축 단지로 들어가려 하면서 세입자, 거기 살고 있는 세입자가 약간 피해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나가, 음, 주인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어, 나가고 싶어도 이제 전세값이 올라서 좀 힘들게 되는 이런 상황이 좀 있어서, 이런 이제, 어, 부작용에 대해서 정부나 여당에서도 이제 이런 부작용에 대한 인식이 공유가 됐다. 그리고 이제 더욱 중요한 거는, 중요한 기, 기류는 주택 공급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면서 정부 내에서는 이제 백미호 흑미호론까지 어, 제기됐다. 그러니까 뭐 흰 고양이든 검은 고양이든 지만, 지만 작게 된다는 예전에 중국 등소평이 이제 개방 개혁을 하면서 나왔던 얘기인데요. 어쨌든 민간 개발이든 공공 개발이든 간에 이제 이런 주택 공급이 된다면 민간 그 개발 사업도 어느 정도 이제 시장 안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적극 지원해야 된다. 이런 기류로 이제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재건축 이 년 거주 의무 기한에 대한 그런 폐기가, 어, 일찌감치 나왔었고, 이제 이번 기회에 이제 폐지가 됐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뭐 다른 기사들을 보면은 뭐 전문가들 의견을 들어보면 사실, 사실상 이게 이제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 거라고 이제 내다보는 분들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인 지역이 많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매수자들 같은 경우는 이미 집이 한 채 이상 있는 분들은 또다시 거주하지 않고 그 하나를 매수해서 하기가 취득세 면, 세금 면에서 이제 불리한 면이 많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이미 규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굳이 이제 재건축 조합원 의무거주라는 그런 세입자들에 대한 그런 부작용까지 감내하면서 할 필요는 없다. 이런 인식이 깔려서, 어, 이번에 도시정비법 개정안에서 이제 빼기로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북아현 이 구역이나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이거에 대해서 큰 그 영향은 없을 거라고 저는 보는데요. 근데 그동안에 이제 문의는 많이 왔었습니다. 여기 뭐 이 년 살아야 되냐 뭐 이런 문의는 많이 왔었는데, 갑자기 이제 재, 재개발 쪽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 눈을 돌려서 재건축 쪽으로 간다, 이런 거는 이제 있긴 있겠죠. 있긴 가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큰 영향은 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찌됐든 이런 민간 재개발 사업에 대한 규제, 어, 완화의 그런 기류는 뭐 재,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어, 조합원 입장에서 그리고 이제 매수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좋은 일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재건축 조합원 이 년 의무거주 방안이 백지화됐다는 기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칠월 첫째 주에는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삼 구역은 어, 입주 가능한 아파트 매물이 프리미엄 구억 삼천에 한 건 거래됐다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파트는 신촌 푸르지오에서 오 구 타입이 십삼억 사천오백에 거래됐다는 실거래가 한 건 말고는 새롭게 올라온 실거래가는 없습니다. 네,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칠월 첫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 확인이 안 돼서 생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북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는 한 건이 이제 거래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주택은 아파트고요. 평가 금액은 사억 천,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이 구억 삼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은 십삼억 사천이고요. 보증금 오억을 안아주는 조건이었으나 이게 이제 입주가 가능한 매물이라 실제로 이제 입주를 하-, 한다면 초기 투자금은 팔억 사천이 아닌 매매, 매매 가격이 십삼억 사천이 들어가는 그런 매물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프리미엄이 구억 삼천이면 지금 북아현 삼 구역에서 지금 최고가에 이제 거래가 됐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매물도 아파트고 그 다음에 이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이제 구억 삼천에 삼천이라든지 거래가 된 걸로 보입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촌 푸르지오에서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가 유월 이십이일에 십일 층인 십삼억 사천오백에 거래되었던 실거래가가 한 건 올라왔습니다. 주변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경희궁자이 같은 경우는 이 단지에서 팔십사 점 육일 제곱미터가 유월 이일에 십팔 층이 십구억 사천오백에 거래됐던 실거래가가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일 단지에서 팔십사 점 팔구 제곱미터가 유월 십육일에 오 층이 십팔억에 거래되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에서 마찬가지로 팔십사 점 팔구 제곱미터가 유월 구일에 십 층이 십팔억 사천에 거래되었던 실거래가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네, 이상으로 칠월 첫째 주 주간 북아현뉴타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